오늘 수술 17일차고요. 오늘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서 밖에서 시간 오래 보내니까 이쪽 붓기가 되게 많이 빠졌어요. 또 아직 약간 사탕 문 붓기가 있긴 한데 그래도 좀 많이 빠진 편이고 여기는 아직 좀 딱딱해가지고 건들면 아프더라고요. 뭐 만지면 안 아프니까 괜찮고 또 먹을 것도 이제는 다 먹을 수 있어서 좋고 다음 주에 또 병원 가서 붓기 관리 받아야겠어요. 오늘 수술 21일차고요. 오늘 친구들이랑 좀 많이 놀다가 왔는데 카페에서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붓기가 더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입을 너무 크게 벌려가지고 아팠는데 그 아픈 거는 순간인 것 같아요. 여기 이중턱살 진짜 많이 빠졌고 여기 앞턱도 많이 빠졌고 평일에 붓기 관리만 받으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수술 27일차고요. 여기 딱딱해서 아직 말하기가 좀 힘들어요. 그거 빼고는 다 괜찮고 처음보다는 붓기 엄청 많이 빠졌는데 아직까지는 여기 사탕 붓기랑 이쪽에 붓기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수술 29일차고요. 이제 거의 한 달인데 붓기 진짜 많이 빠졌죠. 근데 아직 여기랑 이쪽 부분 아직 심해요. 약간 제가 원래 투턱이 잘 없었는데 이렇게 하면 투턱으로 보이고 근데 이건 한 두세 달 차에는 빠질 것 같아요. 큰 붓기는. 엄청 큰 붓기는 지금 벌써 다 빠졌고 아직 그래도 사탕 붓기랑 남아있는데 시간이 해결해줄 것 같아요. 오늘 이제 윤곽 한 달 차고요. 제가 한 수술은 광대, 사각턱, 앞턱 총 3종 했고 처음 수술하고 나서는 입도 못 벌려가지고 호박죽도 진짜 겨우겨우 먹었고 한 3일차까지는 그랬는데 이제 한 4, 5일차부터는 짜장면이나 비빔면, 쌀국수 이런 거 되게 가위로 잘게 잘게 잘라서 이제 마시듯이 먹었고 한 일주일 반? 그 정도부터는 조금씩 일반식 위주로 밥이나 국물 말아가지고 먹었어요. 못 참겠어서 너무 배고프고 두유도 이런 것도 너무 물리고 해가지고 그냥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고 끼는 일단 한 일주일째는 너무 심하고 2주째 그나마 이제 산책 다닐 수 있는 정도? 근데 저는 붓기 너무 빨리 빼고 싶어가지고 한 4일째부터 낮에 한강 산책 다니고 이랬어요. 그러니까 붓기 좀 빨리 빠졌다는 말도 많이 듣고 있는데 산책은 할수록 좋은 것 같고 또 약속도 많이 잡아가지고 놀고 이렇게 하니까 붓기가 밤 되면 다 빠져있어요. 근데 아침 되면은 다시 돌아오는 게 문제긴 한데 금방금방 그것도 빠지니까 괜찮은 것 같고 그래도 아직도 저 여기 사탕 붓기랑 여기도 붓기가 남아있긴 한데 좀 딴 사람들에 비해서는 후기 찾아보니까 빨리 빠진 것 같아요. 처음에 통증은 또 여기 약간 이가 쪼이는 통증? 이게 좀 심한데 이제는 그런 이 쪼이는 통증은 한 번씩 가끔가다 있고 여기 만지면 멍든 것 같이 아픈 그런 것밖에 없어요.
때문인지 제가 처음에 앞턱이랑 광대 쪽이 딱딱한 살들이 있어가지고 만지면 아프고 말 크게 하면 아프고 이랬거든요. 근데 그 병원에 이제 문의하니까 수술할 때 흉살이라고 하더라고요. 흉살은 온찜질을 하거나 병원 가서 고주파 잘 받으면 금방 없어지고, 또 병원에서 한 달간 먹으라고 약을 줘요. 그 약을 한 달 내내 먹으면 흉살이 좀 완화된다 해서 그것도 계속 한 달 꾸준히 먹었고, 고주파 받으면 좀 흉살이 괜찮아지는데 아직까지는 좀 딱딱해요. 그래도 이거 온찜질 계속 해가지고 관리 잘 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윤곽은 솔직히 6개월에서 1년은 붓기 봐야 된다 하더라고요. 지금 먹을 거는 진짜 다 먹고 있어요. 그래서 딱히 이제는 일상생활에 불편한 게 없어요. 근데 아직 입이 크게 안 벌려져가지고 어린이 칫솔 쓰고 있는데 이제 어른 칫솔로 바꿔보려고요.